보수라는 스님이 해질녘에 시장통에 탁발을 나갔는데 어떤 두 양반 두 사나이가 막 치고받고 싸움질을 하는 거라. 근데 이 스님이 아이고 무슨 일로 저렇게 대간하게 싸울까 하고 물끄러미 <laughs> 바라보고 있는데 막 치고받고 싸우더니 한참 있다가는 한 사람이 싸움을 턱 멈추더니 손을 턱 내밀고 면목이 없어. 그러니까 그쪽에서도 면목이 없어. 여기서 툭 깨달아 보는 거야. 지금 이 모든 인류가 무슨 병에 걸려 있느냐? 유병에 걸려 있는 거야. 있다는병. 전부 있다는 거야. 마음이 있느냐 없느냐 물었을 때 70%는 다 있다 하잖아요. 거의 90%는 있다 그래요. 5%는 없다 그래. 5%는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닌 대답이 나와. 일물선원에 이제 다니는 분들은 좀 법문을 들어가지고 혓바닥을 함부로 안 놀리지만은 대개 보면 다 있다고 말합니다.
마음이 없습니까, 그러면?
그럼 물어 펴는 거요.
차나 드시게. <laughs> 내가 이야기했잖아요. 마음이 있다 그러면 있게밖에 못 쓴다고. 없게는 못 쓴다고. 또 없다 그러면 어떻게? 없게밖에 쓸 수가 없어. 있게는 못 쓰는 거야. 이거 혓바닥 되면은 이거는 혓바닥 잘릴 뿐이라. 맞잖아요. 있다 그러면 있다고 단정을 내렸기 때문에 있게밖에 쓸 수가 없잖아. 없다 그러면 없다고 단정을 내렸기 때문에 없게밖에 쓸 수가 없는 거라. 그럼 뭐라 해야 돼? 도무지 당최 알 수가 없습니다. 이게 말로서는 제일 가까운 대답이라. 그래서 아까 이야기했잖아. 진짜로 모를 줄 알 때 공부 시작이고 끝이라고. 몰라야 된다니까. 근데 막 자꾸 안다 그래. <laughs> 안 돼요. 난 알아. 내가 나를 알아. 여러분들 모르지?
모를 때도 있고 알 때도 있고.
그 알 때는 언제요?
알 때는 예, 내가 잘못했을 때는 한 번도 느끼면 그때는 알 때도 있고 모를 때도 있고.
뭐라고는? 알아듣게끔 이야기해줘봐. 알 때는 언제요?
예?
알 때는.
제가 뭐 어떤 일을 했을 때 어떤 데는 잘못했다는 거 잘했다는 거 이런 거 느낄 때도 있고요. 못 느낄 때도 있고 이렇습니다.
그게 아는 거예요?
예, 내 마음은 있다 없다. 어떤 게 답인데 예수님? 그러면? <laughs> 어떤 게 답인데요? 우리가 알고 있는 건 있다 없다.
나는 당신이 라는 걸 알고 있지.
그건 이기면 예수님 알 수 있죠.
그 세상 사람 하잖아.
모두가 그렇진 않아요. 모르는 사람은 금꼭지라고 몰라요. <laughs> 모르는 알고 있는 사람은 알지만 모르는 사람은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그걸 알다 모른다를 구별을 할지 하지 말아야 예.
아까 법문 중에
관계도 몰라야 된다.
뭐라 그랬어요? 도무지 당치 알 수가 없으니 스승님께서 절절하게 에? 바르게 일러달라니까 뭐라 그랬어요? 그 모를 줄 아는 그것이 태양이요, 별이요, 온 우주라고 그랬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모를 줄만 알아도 안다. 모를 줄조차도 모른다. 알 줄은 너무 잘하는 거예요. 뭐 모르는 게 없잖아요. 그래서 하루 종일 입을 열고 살잖아요. 어제 아래 대구에, 아니 오산에 83살 되는 노보살님이 한 번 왔는데 한 시간 동안 내 말 한마디 할 수 있는 기회를 안 주더만. 이야, 어떻게 그냥 다다다다 하는데 뭐 무슨 녹음기에 왜 뭐 다 외워온 것처럼 말을 그렇게 잘하더라고. 그래놓고는 뭐라 한 줄 알아? 당신이 신경정신과 약을 20년째 먹고 있대. 그래 그 다음날 와서는 뭐라 한 줄 알아요? 아이고 스님, 제가 어제 큰 스님에게 죄를 너무 많이 지었다. 무슨 죄를 지었냐니까. 제가 쓸데없는 말을 너무 <laughs> 많이 했다고. 그러니까 나이가 80이 넘어가면 입만 벌리면 과거 이야기밖에 없어요. 죽은 마음 이야기, 죽은 마음만 연습하는 거야.
과거 미래를 없는 사람이 모르는.
그래서 뭐냐? 그게 좋게 말하면 아름다운 추억인데 적설을 하면은 계속 죽은 마음을 연습하고 있다는 거예요. 죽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살 날은 오늘밖에 없다고 맨날 이야기해줘도 이제 못 보지. 내가 살 날은 오늘밖에 없는데 돈 1,800만 원 그까지 뭐.
그걸 느꼈기 때문에 마음이 좀 <laughs> 조금 되지.
내가 살 날은 오늘밖에 없다는 걸 100% 믿어봐요. 정리가 다 돼버려. 정리가 다 돼버려. 오늘 집에 가서 샤워하고 속옷부터 깨끗하게 갈아입지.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laughs>
죽었는데 속옷을 깨끗한 거 입고 있어야 염하는 사람이 기분이 좋지. 예를 들자면. 그 나이 먹은 사람은 매일 잠자기 전에 옷을 깨끗하게 갈아입고 자야 돼.
맞습니다.
왜? 자다가 꼴까닥 할 수 있어. 그럼 염하는 사람이 와가지고 좀 덜 역겨울 거 아니야.
그러면 나이 먹은 사람하고 젊은 사람하고 누가 냄새가 더 나?
나이 든 사람, 젊은 사람.
천만의 말씀. 젊은 사람하고 나이 먹은 사람하고 안 씻기로 말하면 젊은 사람 냄새가 더 납니다.
세포가
나이가 먹은 사람은 덜 씻으니까 냄새가 좀 덜 나지. 냄새는 젊은 사람이 더 납니다. 몰라 그랬지. 네.
그래.
그럼요. 그래서 나이가 먹으면 저녁에 자기 전에 꼿꼿이 깨끗이 씻고 옷을 깨끗하게 갈아입고 자야 돼. 왜? 자다가 그냥 꼴까닥 하는 거야. 그럼 <laughs> 염하는 사람이 좀 오면은 좀 덜 역겹잖아. 그 준비하는 거야, 준비. 준비하는 거예요. 매일 준비해야 돼. 매일 유언장을 매일 써봐. 그럼 생각이 그만 정리정돈 자꾸 되는 거야. 생각이 조촐해져. 그럼 생각이 조촐하다. 그게 뭐 지혜롭다는 거예요. 유언장을 매일 한번 써봐요. 연습해봐. 그러면 조촐해져.
저는 바보 되지 몰라. 들어놓고 모르고 저는 안 하고 모르고.
하나, 돈 빌리던 누구 하면서.
스님, 보이스 피싱을 당하고 할 때 그 순간에는 마음이 좀 어두워서 그래. 왜 그렇게 딱 지내놓고 나면 아는데 그때 왜 당할까요? 저도 한번 당했거든요.
지혜가 없어야 그런 거 아니야?
500만 원.
아,
이거 당했나?
아니, 옛날에, 아주 옛날에.
아니 옛날에 아니 당할라 하면 진짜
그때도
그건 뭐 이제 내 것이라는 생각이죠.
완전히
내 것이. 내 것이 사라졌다 이거예요. 내 것이.
아니, 그 당시에 왜 그렇게 조금만 생각을 했으면은 이게 그렇게
결국에는 그게 뭐냐면은 깨어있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혜가 없었으면 자신은 뭐 생각해?
깨어있지 못했다는 거예요.
지혜가 없었어.
당할라 하면 막 어떻게 해도 당하게 되더라고 보니까. 응.
그게 내 곁을 떠나는 거는, 내 곁을 떠나는 거는 내 것이 아니다.
완전히 다
이걸 딱 믿어 놓으시고, 줄 수 있는 거, 남에게 줄 수 있는 것도 내 게 아니다. 그걸 맹심해 놔야 돼. 눈도 줄 수 있이 내 게 아니고, 심장도 줄 수 있이 내 게 아니고, 신장도 줄 수 있이 내 게 아니고, 아들, 딸도 양자로 줄 수 있이 내 게, 집도 줄 수 있이 내 게 아니고, 줄 수 있는 건 내 게 아니에요. 줄 수 없는 그것만이 내 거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없었는데 그때 그게
내 통장을 올려놨는데
이거를 딱 우리가 믿어놔야 되는 거라.
월급 다 먹고
그리고 부처는 절대 안 굶어 죽어.
나는 뭐 쓸 데가 있어가지고
있으면 무조건 100%
쓸 데가 좀 있어가지고
마음 잘 쓰는 사람은 절대 굶어 죽게 안 내버려둬.
나 너무
그게 노후복지가 딴 게 아니에요.
내가 그 원인을 생각해봤거든.
마음 잘 쓰는 게 노후복지예요.
저도
예.
마음을 잘 쓰면 병도 안 들어.
예.
사실은.
이제 그 원인을 생각해보니까 내가 욕심이
그러니까 우리는 빨리 돈 벌어가지고 나이 먹어 여행 다니고 맛있는 거
예.
직업도
사 먹고 그거 틀렸어.
할 수가 없어.
그럼 조급해져가 안 돼.
경무원도
그럼 어떻게?
혼자 있으면
나는 손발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일할 거야.
경찰도 당하고 경찰도 당하고
아, 일할 거야.
그렇지.
예.
그러면 조급한 마음이 없어져.
교수도 당하고.
오늘 하루 잘 살자. 내가 살 날은 오늘밖에 없다. 이게 건강한 정신이에요. 깨어있는 정신이에요. 이게 바로 노후복지요.
저는 일을 안 하면 명이 짧아진다 하고 열심히 오래 살라고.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여기는 골병이 들었어.
아니, 지금도 일을 안 하면 명이 자꾸 짧아.
아니 그게
아파요.
여는 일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욕심이 너무 많아가지고 골병이 들었어. 골병이. 뭘 하면은 남인데 뒤지고는 못 사는 성질머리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골병이 다 드는 거라. 그게 쉽게 말하면 과로를 너무 많이 한 거라. 과로, 과음, 과식, 과욕, 과성욕. 그게 과로하고 과욕을 너무 많이 한 거라. 그걸 이번에 이제 1,800만 원 이렇게 묶고는 좁게 정신 차린 것 같기는 같은데 뭐지.
이제 빚 다 갚.
그래서 한 가지 또 좋은 건 느꼈어요.
참 다행이다. 왜? <laughs>
우리 아들 둘이 저것만 잘못하고 죽을까 봐 막. 그래, 우리 아들 둘이가 저것만 원망하는 내가 어리석어가 내가 좀 미안타 이런 일 당해 노력하니까 절대로 돈에 대한 어리석은 부분 엄마 생각하면 안 돼. 엄마 스트레스 받아가 병 생겨 엄마 죽으면 우리가 절단 나니까.
엄마가 죽으면 우리가 절단 난다는 것도 마음은 아니고 생각일 뿐이라.
생각이지만 기분이 좋더라고. 기분이.
속상해하지 말라고.
응, 엄마, 저한테는 지금 상황에서 내가 딱 죽었다.
내
자, 잘 들어봐요.
아들 둘이 아직 있지. 어머니 계신데 내가 지금 죽어놓으면.
잘 들어보시라고. 내 자식이 아무리 좋고 내 남편이 좋고 내 가족이 아무리 소중하다 하더라도 이 내 가족은 일주일 동안 안 봐도 안 죽어요. 안 죽지요?
네.
이거보다 더 소중한 게 뭡니까? 흙과 물과 불과 바람이에요.
그렇지.
이거는 5분만 가까이 안 하면 죽어버려. 사람들은 이걸 모르고 살잖아. 어? 내 가족보다 더 소중한 게 뭐냐? 흙과 물과 불과 바람이다. 이것을 알면은 길바닥에 쓰레기 버리라 해도 안 버려. 환경 오염시키라 해도 안 시켜.
참 중요하다고 알고는 있어요.
응?
한 번씩.
그냥 이론적으로만 가르치가 되는 게 아니잖아, 이게.
세뇌를 시켜야지. 이거는 세뇌를 시켜야 되는 거라.
그때 너 엄마 이런 게 있었기 때문에 소중함을 몰랐잖아.
세뇌가 필요한 거라, 이런 거는.
그렇게.
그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이 금호강 물이 말이요, 50년 전에는 그냥 입 대고 벌컥벌컥벌컥 먹어도 아무 탈이 없었잖아.
주입을 시켜야지.
예.
저게 바로 에너지야. 자산이라. 사실은. 그 내가 늘 말하잖아. 옛날에 보인 김선다리가 대동강물 팔아먹을 때, 야, 이 사람들아 똑바로 봐라. 이. 앞으로 물 팔아먹고 살 시절이 돌아올 거니까 물 잘 보존해가지고 앞으로 물 팔아먹고 살으래. 이거 보여준 거야. 어? 그럼 물만 잘 보존해놨으면은 이 국토가 그대로 살아있는 거야. 어? 지금 다 썩었잖아요. 온통 국토 정비가 안 돼가지고 온 천지가 돈생 우생 땅에 끌어 묻어가지고 썩는 냄새가 진동을 하고, 에이? 온 천지 이 뭐예요 이거 샛강에 물이 다 썩어버렸어. 그 지금은 물이 기름보다 더 비쌉니다. 물이요. 그게 여러분들 할 일이 뭐냐? 피켓을 들고 어딜 가야 돼? 서울까지 가려고 하면은 너무 머니까 대구시청에 가가지고 뭘 해야 돼? 제초제 만들지 마라. 저거 빨래 빠는 거 그거 뭐라 그래?
합성세.
합성세제 만들지 마라. 그거 운동해야 되는 거예요.
그 쓰는 사람이 좀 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지요. 만들어 놓고 못 쓰게 하면은 그건 안 되는 거예요. 애시당초 그걸 안 만들어내야 되는 거야. 나라 차원에서.
음.
지금은요, 문경 그 산골에 가서 나는 콩에 약 치는 걸 처음 봐서 이번에.
그럼 내가 안 치면 안 된다.
콩에 약을 3차례, 4차례, 5차례 쳐.
안 치면 안 된다.
그리 물기. <laughs> 난 콩에 약 치는 걸 처음 봤어, 콩에. 콩에도 약을 쳐요.
10년 전에는 안 쳤는데.
지금 오늘 아침에 내가 뭐 초등학교 갔더니 저거 작년, 재작년에 마당에 그 모래 깔린 걸 다 파디비더라고. 우리 요거 왜 파디비냐 했길래 우레탄 깐다는 우레탄. 우레탄 까는데 매덕이 들어갔어. 내가 그래, 저 마을 사람들인데 우리 데모합시다 이렇게. 왜요? 이래. 저거 우레탄 저거 서울에서는 아이들에게 해롭다고 파낸다.
그 화물 받는 건데. 맞아.
파내는데 이거 왜 까냐 이렇게. 아니 뭐 스님 혼자 데모하세요. 그러는 거라.
그 지금 파내고
근데 그래서 깔았잖아, 매덕들이가. 오늘 아침에 가기에 싹 다 파내고 다시 헛 깔아놨더라.
예, 예,
나라 돈 갖다가 저렇게 다 절단 내놓고는.
예, 돈을 갖다가 그거 자꾸 쳐바르고
보기는 좋은데 관리도 어렵고 굉장히 안 좋다 하더라고요.
아이고.
이게.
참, 아니 근데 안 좋은데 왜 서울 쪽에 다 파내고 있는데
파내는데
그러니까
왜 영 다 까느냐
여기서
왜 대구교육청에서는 돈까지 주면서 그거를 하도록 해주는지.
이거지.
예산을 받으면 안 쓰면 다음에 예산 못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쓰려고 하는 것도 문제예요, 지금. 정책하는 게.
사실은
시골에도 있잖아요, 선생님.
그게 뭡니까?
정부 문제를 정부.
매점식도 있잖아요. 서울이 정말로
그게 바로 뭐냐 이거라. 나라 돈이 내 돈이고 내 돈이 나라 돈이라는 것이 안 돼 있기 때문에 그런 거라.
예, 맞아.
그거를 자기는 그게 나라 돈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거든. 그 돈을 내 돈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그렇게 하겠는가?
공짜라고 생각이 안 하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집에 들어앉아가 있을 일이 아니고 피켓을 들고 나가야 돼. 제초제 만들지 말자. 그 합성세.
제초제 없으면 스님 농사 못 지어요.
그러니까 아까 그 이야기잖아요. 그러면은 반은, 예?
네.
수확을 지금 반 정도만 거둘 수 있어요. 농약을 안 치면은. 그럼 조촐하게 먹고 그냥 시골에서 좋은 물 마시고 좋은 공기 먹고 그냥 조촐하게 그냥 겨울에 고구마 하나 갖다 굽어 먹고 그래 살면 되는 거예요. 그래 뭐야 또 소비자들도 멍청해. 왜 멍청하냐? 빛깔 좋고 굵은 거.
그러니까요. 좋은 건데 옛날에는 자급자족해가 자기 먹는 것만 지으면 되지만 요새는 안 팔면은 생활을 못 하잖아요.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거는.
아 공부시키고 하는 걸. 완전 나라 전체가 저들같이 있잖아. 좀 그래 보니까 좀 괜찮은데 그지?
무공해는 더 비싸.
완전히 그리 되면은.